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오늘 또 초호화 럭셔리 SUV를 준비해 왔는데요. 무려 롤스로이스 컬리넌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컬리넌이라는 차량을 리뷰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평소에 해외여행 때문에 인천공항 가실 때 차편이나 주차 가지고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그 부분에 도움이 될 만한 장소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인천공항 인근에 위치한 대규모 실내 주차장 노벨 파킹센터인데요. 여기에 잠깐 정차를 해주시면 여기 계신 요원분들께서 공항으로 이동할 짐을 앞에 픽업존에 내려주십니다. 지금 주차장 5층에 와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층고가 굉장히 높고 주차면도 넓고 주차 환경이 엄청 쾌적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벨 파킹센터 같은 경우는 1층에 전기차 충전 공간도 있는데 전기차를 가져오시면 충전 대행 서비스도 해드린다고 하네요. 아마 인천공항 인근에 이렇게 대규모로 실내 주차장이 있다는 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가족 단위로 여행을 간다거나 하실 때 주차 문제로 아마 고민을 해보긴 해보셨을 텐데요. 보통은 인천공항 주위에는 다 야외 주차장밖에 없는데 이곳은 무려 실내 주차장입니다.
저도 예전에 가족이랑 해외여행 갈 때 주차에 대해 알아본 적이 있거든요. 일단 차를 갖고 가는 게 좋을지 말지부터 시작해서 비용에 대한 것까지 신경 쓸 게 너무 많더라고요.
뭐 여러 명이 이동을 한다거나 가족 단위로 움직인다거나 할 때는 자차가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주차 같은 경우는 인천공항에 야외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또 야외고 또 비용도 만만치 않고 하다 보니까 고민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뭐 사설 주차장이 있다고는 하지만 비인가 시설인 경우가 많고 또 차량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문제가 가끔 발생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편하진 않죠.
관계자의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여기가 카카오티에서 운영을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신뢰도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결제 방식이나 인프라가 전반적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카카오티면 진짜 믿고 맡길 수가 있겠네요. 사실 이렇게 쾌적한 실내 주차장이 있다고 하면 주차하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또 키를 맡기지 않고 직접 가져갈 수 있다는 점도 굉장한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또 이렇게 쾌적하고 서비스가 좋다고 해도 너무 비싸면 아무런 소용이 없잖아요. 이 가격은 어느 정도예요?
요즘 10일 이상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인천공항 실내 단기 주차장과 비교를 하면 약 16만 원 정도를 절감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가격은 저희 영상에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제로 운영 중이라 카톡과 전화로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다고 해요. 네이버에서 노벨 파킹 센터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1588-8440으로 연락을 하셔도 되고요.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노벨 파킹센터를 소개해드렸는데 또 감사하게도 여기서 차량까지 섭외를 해주셔서 이렇게 보기 힘든 컬리넌을 만나볼 수 있게 됐는데요. 롤스로이스 같은 경우는 지난해 세계 59개 6,000대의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120년 역사상 최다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 그중에서도 아시아 판매량 2위에 한국이 <laughs> 등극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분들이 롤스로이스를 진짜 사랑해주시는 것 같아요.
롤스로이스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컬리넌이라고 하는데 이 비싼 걸 살 수 있는 사람들이 국내에 엄청 많은가 봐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다들 참 부럽습니다. <laughs> 아, 근데 롤스로이스도 최근에 올해 1, 2월 들어서는 판매량이 좀 주춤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경기가 좀 둔화되면서 그런 영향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 연두색으로 바뀐 법인 차량 번호판 때문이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아무튼 외관부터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상시에 길에서 롤스로이스가 지나가면 이 그릴이 주는 웅장함과 차체의 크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포스가 있잖아요. 근데 옆에서 보면 이 탱크 같은 웅장함이 더 잘 느껴집니다. 이 롤스로이스에서는 이 컬리넌을 SUV라고 부르지 않고 high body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모양 자체가 팬텀을 이렇게 크게 수직적으로 키워놓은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동을 걸면 싹 올라오는 이 Spirit of Ecstasy, 환희의 여신상의 포스도 엄청납니다. 첫눈에 봤을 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건 이 그릴의 웅장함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서 서서 봤을 때 뭔가 반반으로 나뉘어서 여기는 크롬색으로 보이고 저쪽 반대편은 어둡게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왜 그런지 정면에서 봤더니 수직 그릴 하나하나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더라고요, 방향이. 그래서 이쪽으로 봤을 때는 다 덮인 것처럼 보이고 반대편은 열린 것처럼 보이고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롤스로이스 하면 이 RR 겹쳐있는 로고를 생각하실 텐데요. 별다른 그림이나 색깔이 막 화려하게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이 알파벳 두 개를 겹쳐놓음으로써 롤스로이스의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하고 있는 엠블럼인 것 같습니다. 이 헤드램프 안쪽에도 이 로고가 하나 더 있는데요. 그래서 전면부에서 살펴봤을 때 이런 디테일에서 묻어나오는 고급스러움이 엄청납니다. 보시면 디자인적인 요소가 이런 쪽에 라인이 뭐 역동적으로 들어갔다거나 하는 건 아닌데 보닛 자체를 굉장히 강조해놓고 이런 쪽은 다 사각형으로 파놨죠. 이 디자인 자체는 컬리넌이 18년도에 출시가 돼서 지금까지 한 번도 얼굴이 변한 적이 없는 디자인인 거잖아요. 그럼에도 지금 2024년에 봐도 너무너무 예쁘다는 점을 보면 이 롤스로이스의 디자인 자체는 정말 시대를 꿰뚫는 디자인이구나. 옛날부터 이어져 오는 그 DNA가 여전히 고급스럽구나 하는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네, 측면부에서도 그 앞에 있었던 네모난 판테온 그릴의 테마가 그대로 이어지는 것 같죠. 큰 하나의 듬직한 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디자인입니다. 휠 같은 경우는 22인치 휠이고요. 저 RR 로고가 바퀴가 아무리 빨리 돌아가도 그대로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진짜 포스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형적인 그 오프로드 SUV스러운 사이드 스텝은 없고 코치 도어로 롤스로이스의 상징으로 측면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향이 이렇게 열림으로써 주로 owner driven이 아니라 chauffeur driven으로 활용되는 차인 만큼 2열에 있는 사람이 내리기 쉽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laughs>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부분, 여기 우산 이렇게 하는 거야? 안 해봐서 몰라요. 아, 누르면 나오는구나. 예쁘다. 보시면 역시나 그 마이바흐에서도 느꼈듯이 크롬 장식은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움을 항상 배가시켜 주는 것 같아요. 여기 롤스로이스 컬리넌도 뒤에 보시면 저 뒤쪽 여기 구간에 좀 넓게 크롬 장식을 넣음으로써 차 자체가 화려하고 좀 더 고가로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롬을 아끼지 않고 장식으로 썼어요. 이 차가 확실히 좀 품격이 높으신 분들이 타는 차다 하는 게 잘 느껴지도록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컬리넌의 후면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뭐 어떤 분들은 그 전면부의 포스에 비해서 후면부의 포스는 약간 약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 뭐 귀엽다고 하시는 분도 본 것 같은데, 저는 뒷모습 역시나 점잖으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또 뒷모습에서는 여기 이 구간에 카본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또 다른 차별점을 뒀고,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굵직한 크롬 장식은 후면부에서도 똑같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작은 테일 램프잖아요. 이 테일 램프는 롤스로이스 고유의 디자인인데 어떤 분들은 이게 막 크고 화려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은 아쉽게 느껴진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도 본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하단부의 머플러는 사각으로 역시나 좀 점잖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저는 뒷모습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고, 한번 트렁크를 열어볼까요? 아, 분할형 테일게이트로 돼 있는데요. 이렇게 열리면 좀 독특해요. 공간이 보시면 저기가 약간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어져 있는 게 좀 특징적이고, 가로로 파여 있다 보니까 골프백은 가로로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 차는 실용적인 수납을 엄청 극대화했다기보다는 럭셔리하게 트렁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안쪽 소재 처리도 그렇고, 만약에 시트를 접는다고 치면 이 버튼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뒤에 수납력은 훨씬 좋아지겠죠.
와, 롤스로이스 2열에 전 진짜 처음 타보는데 너무너무 신기해서 앉자마자 막 이것저것 구경하게 돼요. 일단 이 천장에 있는 은하수같이 별이 쏟아지는 스타라이너가 너무너무 압도적이고 뭔가 안에 신기한 버튼들이 진짜 많아요. 이쪽 위에도 버튼들이 조명도 밝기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단계별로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앞에도 이렇게 이게 뭘까 해서 누르면 여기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있는 도어 버튼은 이렇게 문이 열려 있을 때 누르면 자동으로 닫히게끔 돼 있는 도어 버튼이고요. 일단 이 노란색, 정말 처음 보는 밝은 레몬색 컬러의 시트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어요. 이런 소화하기 힘든 시트도 롤스로이스는 멋있게 소화를 해내는 것 같고, 헤드레스트에 들어가 있는 RR 로고도 멋지게 빛나죠. 그리고 워낙 고급 가죽이기 때문에 앉았을 때 착좌감도 진짜 고급스러운 소파에 앉은 것 같은 착좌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발이 닿는 부분의 매트도 고급 양모 소재여서 아예 발 닿는 느낌조차도 안락합니다. 역시나 럭셔리한 걸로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확실히 롤스로이스는 인테리어도 특별해요. 일단 2열에 앉았을 때보다 1열에 앉았을 때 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 투톤 가죽의 멋이 제대로 느껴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레이빛이랑 밝은 레몬 옐로우가 엄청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뭔가 쉽게 생각해낼 수 있는 조합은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조화롭게 예쁘게 잘 어울리고요. 어딘가에서 봤는데 이 롤스로이스의 특징이 여기에 눈에 들어오는 stitching이 밖으로 안 보이게 돼 있대요. 근데 이런 고급스러움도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차별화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소가죽 자체는 이탈리아 명품 패션 가구 브랜드에서 쓰는 소가죽과 동일하다고 하고요. 봤을 때 시각적으로도 엄청 고급스럽지만 촉감도 마찬가지고 앉았을 때 착좌감 역시 너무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 동글동글한 버튼들이 되게 아날로그틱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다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게 오히려 저는 더 마음에 듭니다. 보시면 여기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버튼들이 다 동글동글 생각보다 되게 귀엽게 밖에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돌리면 시원하게, 빨간색으로 돌리면 따뜻하게 바람이 나오게끔 공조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전반적으로 요트의 감성을 담아냈다고 하던데 실제로 앉았을 때 그런 느낌이 느껴지긴 합니다. 이 스티어링 휠에서도 그렇고요. 이런 것도 뭔가 배 안에, 요트 안에 달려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안에 계기판은 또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아날로그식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 근데 또 안에 표시를 하는 이 그래픽 자체는 또 디지털인 것 같아요. 되게 여기가 엄청 높게 솟아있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앞쪽으로 저기 그 환희의 여신상이 보이는 데까지 길이가 엄청 길어요.
출발을 해볼게요. 저 <laughs> 뭔 일 날까봐 의자도 시트도 엄청 위로 올려놓고 바짝 붙어서 <laughs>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되게 가볍다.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느낌. 그리고 앞에 저게 시야가 엄청 보닛이 길어가지고 시각적으로 되게 특이해요, 느낌이. 진짜 제가 차를 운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배를 모나? 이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지금 여기에서 시각적으로 느껴지기에는 차선에 차가 꽉 껴있나 싶을 정도로 차가 큽니다. 방지턱을 한번 넘어볼 건데요. 우와, 충격이 되게 물 위에 파도 타듯이 둥실둥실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엄청 뾰족한 방지턱이거든요. 근데 전해지는 느낌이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언제 또 롤스로이스를 직접 몰아보겠어요. 역시나 엄청 조용하고요. 아, 이렇게까지 차가 조용할 수 있는 비결은 Advanced Sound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요. 다른 차에서 뭐 차음성이 좋네요 이렇게 표현했던 거랑 또 차원이 다른 진짜 완벽한 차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6.75리터 12기통 엔진이고요. 최대 출력 같은 경우는 571마력에 86.7토크라고 합니다. 힘도 어마어마하고, 아, 저는 근데 태어나서 진짜 제가 언제 또 12기통 차량을 운전을 해보겠어요. 그때 예전에 저희가 리뷰를 해드렸던 차량 중에 레인지로버 SV가 있었잖아요. 그때 워낙 뛰어나서 이게 뭐 롤스로이스 컬리넌이랑 견줄급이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엑셀을 밟았을 때 매끈하고 경쾌하게 나가는 느낌은 비슷한데요. 고급스러움의 차이는 솔직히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순정 내비게이션을 켜봤는데 약간 되게 386 옛날 컴퓨터 느낌이지 않아요? 이 Spirit of Ecstasy가 물론 심미적인 기능도 수행을 하겠지만 워낙 앞뒤로 차가 기니까 그 길이를 가늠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역할도 되게 중요하게 수행을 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감을 잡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괜찮아? 들어갈 수 있어? 와, 어떡해요? 되겠죠?
네, 돼요, 괜찮아요.
와,
직진하면 괜찮아요.
네, 롤스로이스 컬리넌 총평은 진짜 롤스로이스가 표현한 그대로 magic carpet ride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딘가 요트가 진짜 물 위를 떠다니는 것처럼 너무너무 특별한 주행 경험이었고요. 안에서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것도 너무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서 타는 내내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진짜 먼 훗날에 혹시 모를 성공을 하게 된다면 저도 이 차를 타고 싶네요. <laughs> 다음에 좀 더 대중적인 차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